거룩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이여, 나의 맘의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쓰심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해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이여, 십자가로 우리를 화목케 하셨으니 마음과 뜻 모아 성성을 다하여서 봉사하게 하소서. 하나님 영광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응답의 주님이여, 나의 생각 나의 뜻 버리게 하옵시고 주께서 원하는 바른 뜻 깨달아서 응답받게 하소서. 하나님 이름 위해.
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함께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 수고 끝나 세상 장막 벗고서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진 후에 주를 뵙고 성도 함께 면류관을 쓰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가는 길이 외로워도 주님 나를 붙드니 시험 환난 근심 걱정 없으며 주를 믿고 따라가면 그의 뜻을 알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내가 세상 작별하고 모든 눈물 거둔 후 주의 영광 찬란하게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름다운 그곳에서 구속받은 성도와 사랑하는 주님 만나 뵈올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영원토록 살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멘, 아멘. 네, 오늘은요, 정직하게 행하는 자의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의 하나님.
네, 미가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 이 장 육 절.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참 선지자의 무리와 거짓 선지자의 무리가 첨예하게 대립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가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이런 예언을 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본문은 허망하게 행하는 사람이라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이 메시지, 이 예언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포도주와 독주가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힘이 있는 사람, 곧 그 손에 힘을 쥐고 있는 사람, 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누리기를 원하는 것, 곧 먹고 마시는 풍요, 향락적 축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온갖 힘을 행사하면서 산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에게 축복의 말을 하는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 거짓 선생들의 말을 듣고 그에 반응하는 오늘을 살아낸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들은 자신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참 선지자, 참 예언자, 참 선생을 향하여는 귀를 닫습니다. 오히려 어거합니다. 입을 틀어막습니다. 미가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느니라.
그들이 말하기를, 여기 그들은 그 손에 힘을 쥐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 그 손에 신이 있는 사람, 신이 있는 사람, 엘이 있는 사람, 우리가 볼 때 아주 놀라운 능력을 그 손에 쥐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요. 이들은 침상에서 죄를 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밝, 날이 밝자마자 그 꾀를 실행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오로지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온갖 죄와 악을 서슴, 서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결코 참 선지자, 참 예언자, 진짜 선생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아니, 그들의 입을 틀어막습니다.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참 예언자를 향하여 하는 말입니다. 이들은 거짓 선지자, 곧 자신들에게 포도주와 독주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 거짓 선지자에게는 귀를 기울이지만 참 예언자의 입을 틀어막는다는 것이에요. 절대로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우리말 성경에는 주어가 자세하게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을 곧이곧대로 풀어보면 주어는 그들입니다. 다시 말해 입이 틀어막힌 참 예언자와 대비되는 그들이 표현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어를 살려서 이 말씀을 다시 옮겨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들은 이것들에 대해서 예언하지 않고 있다. 그들은 곧 거짓 선지자들은요, 이것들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예언하지고 예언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예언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여기 이것들이란 참 예언자가 선포하는 심판일 것입니다. 그래요. 거짓 선지자들은 오로지 힘 있는 자들, 그 손에 신이 있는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한다는 것이에요. 결코 심판에 대해서는 예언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어렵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리를 선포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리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격하게 말해서 잘릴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일터를 잃을 수도 있고 먹고 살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고 심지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목숨뿐만 아니라 가까운 사람들의 목숨을 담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러니 쉬운 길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그들이 듣기 좋아하는 포도주와 독주에 대해서만 선포하는 길을 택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않는다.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이 말씀도 거칠게 옮길 때에 오히려 이해가 쉬워질 수 있습니다. 그들의 수치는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수치는 떠나지 않을 것이다.
무슨 말인가요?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 다시 요약해보면 이 말씀에는요, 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첫째, 참 예언자의 입을 틀어막는 권세자들입니다. 둘째, 입이 틀어막히는 참 예언자들입니다. 그리고 셋째, 권세자들의 입맛에 맞는 메시지를 선포하는 거짓 예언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손에 힘을 주고 있는 자들, 그 손에 에일이 있는 자들은요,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래야 결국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수치가 떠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왜요? 그들 곧 힘이 있는 자들은 결코 자신들의 악행을 멈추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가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니. 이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오히려 원수처럼 일어나고 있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원수처럼 일어나고 있다. 이들이 원수로 일어난다는 의미는 뭘까요? 첫째, 전쟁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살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둘째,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 곧 아무 의심 없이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옷을 벗긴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벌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신뢰했던 권세자들이 우리의 원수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신뢰를 저버리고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의 겉옷을 빼앗아갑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이와 같은 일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라는 것을 저들이 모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보호자가 없는 자들의 보호자이십니다. 남편이 없는 여자, 부모가 없는 아이들, 그리고 거처가 없는 나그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힘이 없는 자들의 보호자이십니다. 힘이 없는 자들의 힘이십니다. 곧 이들은 백성들의 원수, 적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적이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미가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딱 하나님의 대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땅은 어떻게 되나? 미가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여기 이것과 그것은 동일한 한 장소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곧 그 백성의 거처 땅이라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그 땅은 전혀 바랄 것이 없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참혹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만든 현실인가요? 힘이 있는 자들, 그 손에 애리 있는 자들이 벌인 일입니다. 그럼 우리는요, 우리에게 주어진 힘을 제대로 써야 합니다. 적은 힘이라고, 작은 힘이라고요? 아니요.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가 가진 작은 힘들, 적은 힘들을 모아 큰 힘으로 만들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함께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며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여야 하며 나아가 그 뜻을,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매일의 오늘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우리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 오늘 힘을 가지고 있는 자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추측해 보건대 이들은요, 자신들에게 주어진 힘을 예비하, 이해하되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왜요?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가 제사를 드린다면, 속죄제를 드린다면 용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제사했을 수도 있습니다. 온갖 좋은 제물들을 준비해서 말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제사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전에 하던 대로 보호자가 없는 자들, 힘이 없는 자들을 상대로 온갖 더러운 일들을 저질렀을 것입니다. 속이고 빼앗고 가두고 심지어는 죽이고 절대로 안 될 일이란 말이에요. 미가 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대로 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닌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무슨 말인가요? 아니라는 주장인 겁니다. 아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라는 주장인 것이에요. 그 사랑이 풍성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온갖 좋은 말들로 백성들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의 의를 무시하도록 유도합니다. 하나님의 정의, 치우치지 않게 판결하시는 하나님을 거부하게 만듭니다. 그래요. 거짓 선지자들은요, 불의, 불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볼 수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아주 이상한 하나님 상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힘 있는 자의 하나님, 힘없는 자의 하나님은 아닌 그야말로 부조리한 하나님을 만들어 버린다는 것이에요. 맞아요. 거짓 선지자들은요, 전혀 성경에 맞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성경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을 가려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정신을 차리고 성경에서 보여주는 신들 중에 신이신 하나님, 왕들 중에 왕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뜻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오늘을 살아낼 것이며 그 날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나의 말, 곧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에게 유익한가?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모든 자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을 끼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에요. 여기 정직하게 행하는 자란 그 삶에서 공의롭다는 말입니다. 공의롭다. 공의롭게 행한다. 신실하다는 말이에요. 믿을만하다. 성실하다. 성실하게 주변을 살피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혼자 잘났다고 하는 사람, 자기만 챙기는 사람 아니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란 무엇인가? 힘이 없는 사람, 나약한 사람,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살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힘이 없는 자의 힘이시요 나약한 자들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바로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고 거짓 예언자의 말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결단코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이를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엉뚱한 곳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말인 거예요.
그래요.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믿어야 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을 끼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 성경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지향하는 오늘을 살아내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보호자가 없는 자의 하나님, 힘이 없는 자의 하나님을 믿고 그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힘을 사용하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모든 신들 중에 신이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왕들 중에 왕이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은 보호자가 없는 자의 보호자이심을 믿습니다. 나아가 정직하게 행하는 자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오늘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관심이 우리의 관심이 되게 하옵소서. 있는 자는 없는 자를 생각하게 하시며 없는 자는 있는 자로부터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게 하소서. 그렇게 함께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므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지향하는 오늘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를 마칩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주를 경배하리 나 경배하리 주를 찬양하리라. 주를 경배하리 나 경배하리 주를 찬양하리라. 영화로운 주 이름을 모두 찬양 드리옵니다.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리 주여 기뻐 받아 주소서. 주를 경배하리 나 경배하리 주를 찬양하리라. 주를 경배하리 나 경배하리 주를 찬양하리라. 영화로운 주 이름을 모두 찬양 드리옵니다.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리 주여 기뻐 받아 주소서. 영화로운 주 이름을 모두 찬양 드리옵니다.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리 주여 기뻐 받아 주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받은 말씀에 응답하여 정직하게 행하는 자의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의 오늘을 살아내기로 다짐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늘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